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주의 성령 부어주소서. 아멘. 주의 성령 가득 채워주소서. 아멘. 성령의 불로 임하사 상한 마음 고치소서. 성령의 불로 임하사 나를 태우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주의 성령 부어주소서. 아멘. 주의 성령 가득 채워주소서. 아멘. 성령의 불로 임하사 상한 마음 고치소서. 성령의 불로 임하사 나를 태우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성령이여 이곳에서 날 만나주시고 내 내 영 새롭게 하사 날 세워주소서. 비밀이 아냐, 동화도 아니야. 고래 뱃속 요나가 있었어. 3일 동안 하나 둘 셋. 성경에 있어 하나님의 말씀. 커다란 방주 노아가 만들고 큰 비가 왔어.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주와 함께해. 비밀이 아냐, 동화도 아니야. 고래 뱃속 요나가 있었어. 3일 동안 하나 둘 셋. 성경에 있어 하나님의 말씀. 커다란 방주 노아가 만들고 큰 비가 왔어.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주와 함께해.
큰 비가 내리면 저 하늘에 떠있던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없는 무지개, 하나님이 보여주신 약속의 이 시대, 우리 모두 다 같이 그 약속을 찬양해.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우리 매일매일 주와 함께해.
꿈땅을 항상 살피시고 사랑하시는 주님, 오늘도 허락하신 귀한 시간에 예배하기 위해 나왔습니다. 오늘 드려지는 예배를 기뻐 받아주세요. 마음문을 열고 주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새기는 시간, 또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시간 되길 원합니다. 지난 한 주간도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서 주의 자녀로 살아왔는지 돌이켜봅니다. 주님의 인도하심과 말씀에 따르지 못하고 내 생각과 내 주장대로 행동하였을 때도 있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모든 것 주께 맡기며 계획하심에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학교와 집 어느 곳에서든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어두운 세상을 밝게 비추는 등대 같은 꿈땅이 되길 기도합니다. 꿈땅을 사랑하시고 기도해 주시는 강석주 목사님을 축복하시고 영육간의 강건함 허락하시며 전하시는 귀한 말씀 따라 꿈땅도 건강히 자라나길 원합니다. 오늘 예배 기뻐 받아주세요. 항상 우리를 지키시고 사랑하시며 바른 곳으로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축복된 주일 온라인으로나마 이렇게 예배드리게 해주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립니다. 모두 우리 온라인이지만 서로 축복하면서 샬롬하고 기도하게요. 샬롬. 기도하고 말씀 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축복된 말씀을 저희에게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그 십계명 시리즈 10번째긴 한데 십계명 말씀으로는 저희가 몇 번째죠? 9계명. 9계명이에요 벌써. 8계명까지 하고 9계명이네요. 이제 두 번 하면 10계명을 다 하네요. 이 10계명도 오늘 지나 이제 지나면 한 계명만 남는 거예요. 직업별로 잘하는 거짓말을 보면 회사원들은 뭐 물어보면 예, 다 되어 갑니다. 곧 도착합니다. 이런 거짓말을 하죠. 또 수능 출제위원들, 수능 이렇게 시험을 출제하는 출제위원들은 이번 수능 시험은 정상적인 고등학교 과정을 이수한 학생이면 누구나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들로만 구성했어요. 라고 얘기해요. 거짓말이죠. 간호사들은 또 어떻게 얘기해요? 이 주사는 하나도 안 아파요. 연예인들은 뭐라 그래요? 우린 그냥 친구 사이일 뿐이에요. 웨딩 사진사들은 또 뭐라 그러죠? 웨딩 사진을 찍는 분들은 내가 본 신부 중에 제일 예뻐요.
수능에 수석으로 합격한 학생들은 잠은 충분히 자고 나는 학교 공부만 충실하게 교과서 위주로 했습니다. 네, 좀 우스운 얘기긴 하지만요. 오늘 함께 살펴보게 될 제9계명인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라는 말씀은 이웃의 명예와 관련이 있는 거예요. 특별히 말에 대한 책임을 말하는 명령인 거예요. 이 계명은 유래를 살펴보면 과거 구약시대에 재판과 관련한 거짓 증거를 금하는 것, 하지 말라는 것에서 유래를 찾아볼 수 있거든요. 특별히 구약시대에 실시된 구약시대에서 이 재판은 일반적으로 사람들의 왕래가 아주 많은 그냥 성문 밖에서 실시되곤 했거든요. 이거는 아마도 거짓말로 하는 재판에 그 잘못됨을 피하고 정직하게 재판을 하라는 의미라고도 할 수 있어요. 당시에는 요즘처럼 어떤 사건의 수사를 맡은 사람들이 있어서 어떤 과학적인 조사 진행되는 그런 것들이 없었기 때문에 주로 사건과 관련된 사람들의 증언, 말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따라서 어떤 사건에 대한 어떤 말, 누군가 이웃이 말을 하는 그 증언은 그 사건의 판결에 있어서 절대적인 영향력을 미쳤다고 볼 수 있어요. 이처럼 법정에서의 증언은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한 사람만의 증언으로는 물론 재판이 성립될 수 없겠죠. 그러므로 오늘 본문 제9계명은 특별히 재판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계명이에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이와 같은 증언자의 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오늘 본문 제목과 같죠? 그건 바로 거짓말을 말하지 말고 진실을 말하는 거예요. 만약 법정에서 거짓말을 하게 되면, 그렇게 되면 벌을 받아야 할 사람과 피해를 본 사람의 입장이 뒤바뀌지 않겠어요? 얼마나 억울한 사람들이 많이 나오겠나요? 거짓 증언의 희생자는 그 본인의 고통만으로 끝나지 않아요. 관련된 모든 가족과 사람들이 큰 정신적인 피해를 당하게 돼요. 실제로 우리 사회에서도 이러한 일들 때문에 고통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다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잠언 25장 18절 말씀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세요. 자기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자기 이웃에게 거짓말하는 사람은 방망이 같은 사람이고 칼 같은 사람이고 뾰족한 화살 같다 그랬어요. 이처럼 거짓말하는 사람은 자신이 직접 방망이와 칼 그리고 화살을 쏘지 않았다 할지라도 이를 통해 간접적으로 상대방을 죽인 것과 같다는 거예요. 십계명, 6계명 말씀이 뭐죠? 살인하지 말라. 근데 그 살인하지 말라 해서 간접적인 살인, 이런 간접적인 살인도 포함될 수 있어요.
무엇보다 예수님의 경우는 어땠을까요? 예수님도 역시 거짓말하는 증언 때문에 사형 판결을 받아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잖아요. 이처럼 거짓말은 그 자체로 무서운 거예요. 가장 두렵고 떨리는 사실은 스스로 참된 진리면서 정의로우신 하나님께서 거짓과 불의를 결코 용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탄 마귀가 하와를 유혹할 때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은 아담에게 이렇게 명령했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지만 마귀 사탄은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반대로 얘기해요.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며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이렇게 유혹을 했죠. 결국 이 때문에 우리 인간들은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가 파괴되고 말았어요. 원죄가 생긴 거죠. 따라서 이 계명은, 이 구계명은 우리의 모든 일상의 삶에 걸쳐서 적용될 수 있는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우리 일상의 삶에 있어서도 항상 어느 순간에도 거짓말을 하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과 주의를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선의를 위한 불가피한 거짓말, 하얀 거짓말이라고 하죠. 화이트 라이어라고 해요. 그런 경우는 어떤 예가 있을까요? 성경에 기생 라합의 경우는 있어요. 그녀는 이스라엘 정탐꾼을 숨겨준 후에 사람들이 그들을 잡으러 왔을 때 거짓을 고함으로 정탐꾼의 목숨을 살려줬지요. 성경은 이러한 라합 그녀의 행동에 대해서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결국 이방, 믿지 않는 이방 사람이었던 라합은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도 구원을 받았을 뿐 아니라 예수님의 거룩한 예수님의 족보에 오르는 명예와 축복을 받을 수 있었어요. 그러나 우리가 주의해야 할 점은 라합이 선한 거짓말을 했다고 해서 저희도 그럼 뭐 선의의 거짓말은 얼마든지 해도 돼 라고 방심하면 안 돼요. 라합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것이 선의의 거짓말을 했기 때문이 아니라 당시 그녀들이 처한 비극적인 상황에서 거짓을 행할 수밖에 없었지만 그 했던 의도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다른 사람의 생명을 살리고자 하는 순수한 마음과 목숨을 건 정의로움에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무엇보다 우리가 입술로 아주 범죄하지 않도록 우리 모두가 노력해야 할 것이고, 혹 자신도 모르게 거짓말을 했을 경우에는 정직하게 하나님과 사람에게 바로 회개하고 용서를 구해야 할 거예요. 그게 용기 있는 사람이에요. 아무쪼록 우리 모두가 내 자신의 어떤 이익을 위해 이웃에 대해 거짓말하지 말고 오직 참된 진리 안에서 참된 것을 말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권면드립니다. 기도하고 말씀 마칠게요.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부족한 사람의 입술로 전해진 말씀이지만 우리 꿈땅 유초등부 친구들과 가족들, 선생님들이 십계명 말씀에 의지하여 실천이 있길 원합니다. 구계명 말씀인 그 마음판에 잘 새김으로 하나님 앞에서 거짓되지 않고 온유하고 겸손하며 진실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 드립니다. 나 비록 가난하고 부족하지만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 드립니다. 오 주님 부디 받아주소서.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 드립니다. 나 비록 가난하고 부족하지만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 드립니다. 오 주님 부디 받아주소서. 오 주님 부디 받아주소서.
Lord's Prayer. Matthew chapter 6, verse 9 to 13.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oday our daily bread. Forgive us our debts as we forgive our debtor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the evil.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men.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men.